깻잎 뭐, 깻잎 뭐 상추 같은 게 너무 이렇게 예쁘길래 한두 개만 좀 사려고 그랬더니 조금씩은 안 판대요. 그래서 사가지고 이렇게 우리 베란다 정원이 완전 밭이 됐어, 밭이 됐어, 밭. 아, 이렇게. 이 아이들은 음, 햇살과 바람과 흙과 물과 여러 가지의 것들이 음, 어떤 하나가 아닌 어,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것들이 이렇게 생명을 이렇게 키워준 음, 참 신비스러워요. 생명 하나하나가 이렇게 자라는 것이 감사하고. <laughs> 깻잎, 깻잎아 잘 자라거라. <laughs> 얘는 이렇게 큰데 얘는 또 이렇게 조그마네. 음, 여기는 좀 넓은 밭이네. <laughs> 얘들아, 잘 자라라. 고마워. 응. <laughs>